최고라고.
이 킬로에 만 원씩. 요거 삼 점 육 킬로그램 나가는 건 요것도 만 한 마리 삼만 육천 원.
만, 예, 삼만 육천 원 합니다. 자, 어디 보세요.
진짜
빵 보세요.
삼 킬로그램 이상짜리가 키로 이만 오천 원.
삼 킬로그램 이상짜리인데. 예, 돌돔 요건 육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육만 오천 원이라고.
자, 육만 오천 원입니다. 명칭 뭐라 그랬죠?
가마도로.
가마도로. 음. 가마도로고 제일 맛있는 부위.
음, 나도 저, 저
요거는 이 킬로그램대가 만 팔천 원, 삼 킬로그램대가 이만 원.
예. 그렇습니다. 숭어.
거제도 거 키로 사백에서 키로 오백, 칠백까지 나와요.
예.
음. 거제 숭어는 오늘 키로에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만 천 원에 낙찰된 거래도래 이렇게. 여러분 안녕하세요. 찐투어입니다. 이 층에서 바라본 노량진 수산시장 경매장입니다. 여기는 활어존입니다. 대지수산. 여기는 오복성이에요. 오복성입니다. 신일수산. 네, 저쪽에는 한길통상입니다. 지금 시간 세 시 사십오 분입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장보기 함께 하시죠. 비 파이브 한길통상이에요. 예, 돌돔 육만 원.
돌돔 육만 원. 이거는 썸네일 하세요.
예, 아, 좋습니다.
이게, 이게 물건이 좋아요.
예, 아, 돌돔 좋다, 씨알.
자, 그 다음에 뱅에돔.
예, 뱅에도.
뱅에돔은 키로에 이만 원. 빨간 돌도다리.
예, 돌도다리.
어, 이거는 뭉치가자미네.
예, 뭉치가자미.
뭉치가자미 키로에 다 만 원씩.
아, 키로에 다 만 원.
좋습니다. 감성도 키로에 이만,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그 다음에 국산 능성어 키로, 키로 이만 육천 원.
네. 자, 통영까지요? 네.
통영 겁니다.
네.
도다리 일 킬로에 만 육천 원.
양식 강도다리 키로에 만 육천 원씩.
자, 이거는 이제 B급 들어갔습니다.
B급, 심하이지.
시마아지. 시마아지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시마아지 만 오천 원.
자,
자, 자연산 도미 키로에 만 이천 원.
키로에 만 이천 원.
오늘 물건도 다 싸요.
예, 정말 싸다.
그 다음에 농어.
농어 키로에 만 구천 원씩.
농어 키로에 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제주 양식. 제주 양식 방어 키로에 이만 사천 원.
제제, 예, 키로에 이만 사천 원.
그러니까 일산 도미 만 구천 원.
일산도미 만 구천 원이고요. 예.
만 구천 원. 그 다음에 시마아지 큰 거.
네.
이거는 이만 삼천 원.
심하지.
아, 이만 삼천 원.
예, 좋습니다. 이만 삼천 원.
방어.
일산방어 만 육천 원.
일산방어 지금 만 육천 원.
와, 이거 대물이다.
그 다음에 일산 대, 대도미 키로 이만 천 원.
예, 대도미 키로에, 키로에 이만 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자바리.
자바리 키로에 삼만 원.
자바리 키로에 삼만 원. 홍어고기죠. 그 다음에 완도광어.
야, 아, 완도광어.
완도광어 삼 킬로그램 이하짜리 키로에 이만 육천 원.
네.
이거는 삼 킬로그램 이상짜리.
아, 사 킬로그램짜리 이, 얼마입니까?
삼 킬로그램짜리입니다. 키로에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광어. 그 다음에 숭어.
자, 숭어는 만 원.
숭어는 만 원씩.
예.
야, 이것도 뭐 이제 정상적인 가격 왔네. 방어를, 방어를.
네, 그러니까 끝날 때 되면은 무조건 좋은 거 사야 돼요.
예. 아, 그렇습니까?
네.
예, 맞아요.
기름이 그래야지 차니까 오늘 방어 좋아요.
어, 방어.
방어 팔에서 구 킬로그램.
팔에서 구 킬로그램. 예, 구 킬로그램네요, 이거는.
예, 키로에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빵이 장난이 아니죠.
예, 일반입니다.
드시는 거고, 요거는 오늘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예, 예, 예. 아, 이만 오천 원.
이 킬로그램 사이즈가.
그, 가성, 가성비 최고입니다.
그냥 가성비로 드시는 거예요.
네, 이만 육천 원.
얘는 이만 오천 원. 오늘은 대박이에요.
예, 자, 예, 자바리.
대왕자바리가.
대왕 자바리.
대왕자바리도 이만 오천 원.
자, 요 키로수가 삼 점 칠 킬로그램예요. 아, 정말 삼 점 킬로.
삼 킬로그램 이상. 대왕자바리가 오늘 매우 저렴하게 나왔어요. 지금 이게 살이 지금 이 정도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거 지금 다 이 킬로그램 이상.
예, 예, 예. 가성비 최고.
가성비 오늘 진짜 좋아요.
네.
네, 키로에 이만 칠천 원.
음. 이만 칠천 원.
좋죠. 심하지 이렇게 해놓고 정품이랑 비교하면 똑같아요. 앞에 정품 있는데 이거 네 마리만, 네 마리만.
그래, 맞아, 맞아, 맞아. 한정 판매입니다, 오늘. 네 마리 한정 판매.
네 마리만 이만 팔천, 이만 칠천 원.
이?
대숭어.
네, 맞죠? 네.
이게 까만 게 원산지를 잘 봐야 돼요.
예. 아, 그,
거제도 건지. 거제도 거 진짜 A급. 최 A급이에요.
숭어는 거제도께 A급.
최, 최고.
최고. 어.
그냥 거제도 거에서도 진짜 좋은 거예요, 이거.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사실은. 자,
저런 거는 한 일 점 팔, 이 킬로그램 정도 나와요.
일 점 팔.
일 점 팔에서 이 킬로그램.
아, 영 킬로그램당 삼만 삼천 원.
키로에 삼만 삼천 원.
네. 아, 진짜 빵 죽인다.
빵이 고기 탱글탱글하죠?
영 킬로그램당 이만 삼천 원.
키로에 이만 삼천 원.
자, 통 아니네. 자, 드디어 달렵니다. 기사님께서. 자, 줄도. 요거 몇 킬로 나가요?
그래도 한 일, 이 킬로그램에서 이 점 삼.
이 킬로그램. 아, 이에서 이 점 삼 킬로그램.
예, 정품 빵이 진짜 좋아요.
줄돔입니다. 요, 요 가격이 어떻게 되지?
키로에 구만 원.
키로에. 자, 그리고 도미.
그리고 도미 일 점 팔에서 이 킬로그램짜리.
예.
하도 사람들이 찾아갖고서는 작은 것도 사다 놨어요.
오, 아, 그렇습니까?
오늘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
오늘 키로 이만 원.
키로에 이만 원?
예.
키로에 이만 원입니다.
이거는 완도광어입니다.
완도광어.
알이 내가 얘기했죠. 알이 차 있다고 조금씩.
아, 그러네.
다 있어요.
네.
예. 오늘 키로에 이거는 삼만 원.
삼만 원.
예.
네.
사 킬로그램.
네, 사 킬로그램짜리입니다.
예.
완.
알 없는 걸로 골라서 사는 거 지금.
아, 그렇습니까? 네. 요거, 여기, 요것도 한 삼 킬로그램.
제주광어는 키로에 이만 육천 원.
키로에 이만 육천 원입니다.
예, 천 원. 뭐 없을 수도 있지만 차라리 알이 좀 차갖고서는 있는 게 더 나을 거예요, 아마. 좋아요.
오, 좋습니다.
그러니까 살이, 살밥이 뚱뚱하고 하지만 A급이 아니라서 제가 추천을 안 해드리는 거예요.
예, 오늘도 아, 괜찮습니다. 예, 가, 그래서 가성비잖아.
그러니까 가성비인데
예. 자, 능성어. 요 가격 얼마라 그랬죠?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예. 네. 요, 요거 만 삼천 원. 네. 요거, 저, 암깨 삼만 원. 네. 여기 암깨야. 아, 뒤에 이름 모르겠다. 여기 암깨는 삼만 원. 요거 숙게는
진짜 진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요, 요, 요게, 요게 명칭이 뭐라 그랬죠?
가마도로.
가마도로. 음. 가마도로고 제일 맛있는 부위.
음, 여기 아까 이제 도로가
아, 가마살. 네. 가마도로입니다. 요거 가격이 갑자기 봅시다. 가격이 뭐 어떻게 되지?
오만 원이래.
예, 오만 원인데 육백, 육백 그램이죠? 약. 음, 네, 오만 칠천 원입니다. 적신. 키로에. 음. 요게 이제 아까 안 가지? 아까 해드린 짜리인데, 예, 참다랑어 속살 이백 그램짜리입니다.
이런 거 다.
만 천오백 원이에요. 네, 배꼽살이에요. 이백십 그램에 이만 삼천삼백 원이에요. 예, 요 볼살이에요. 이백삼십 그램에 이만 천이백 원이에요. 뱃살은 백구십사 그램에 육천이백 원이네요. 뱃살이. 오, 이거 저렴합니다. 참다랑어 이건 일 번이에요.
일 번, 일 번, 일 번 살. 요게 육백칠십 그램에 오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제일 앞쪽에 있네, 이게.
음.
삼 번은 우리가 삼 번, 삼 번, 사 번을 팔다가 얘하고 칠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아예 그냥 소매를 안 해요.
아, 그래요?
일 번이 뭐 가마도로 일 번, 이 번.
음. 음. 아, 그래서 일 번, 이 번을 주로 판매하시네.
네. 그, 그, 이걸 크게 나누면 쓰는 사람이 해동을 시킬 때 다 해동을 시켜야 되잖아요.
네네. 예, 예.
한 번에 다 못 먹으니까 일부러 적게 해놓은 거예요.
그렇죠, 예. 아, 요거 그래, 일부러 작게 했구나.
네, 큰 건 따로 있어요, 또.
아, 그렇습니까?
예.
요거, 요거, 요건 이제 일 번 같은 건 좀 크고, 그지? 그래도, 일 번.
요거는 이제 잘라 쓰는 게 그거고, 이걸 즉시는 갖다가 일부러 적게 해놓은 게 쓰기 좋겠죠.
그렇게. 예, 예, 예. 아, 일, 일부러 그렇게 하셨구나.
예.
아. 최고 소형. 에, 생와사비 백 그램인데 이천 원. 백 그램에 이천 원이에요. 큰 놈은 몇 그램이야? 칠백오십 그램이야? 예. 큰 놈은 칠백오십 그램에 만 사천 원. 아, 일본식 식자재, 농수산물 유통 모든 거 다 합니다. 지하 마트예요. 택하면서 이거 한 마리 육천 원.
아기 한 마리 육천 원. 그다음에 청어는 한 박스에 삼만 원.
한 박스에 삼만 원.
자, 뭐게 저기 뭐야 감성돔 필레 잡아놓은 거.
이건 얼마야?
구이값 한 팩에 구천 원.
한 팩에 구천 원이야, 이렇게.
일 킬로그램 나올 거예요.
예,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 난대요. 한 팩에 얼마?
예. 킬로에 구천 원.
키로에 구천 원.
한 이십, 삼십 마리 들어가요.
자, 예.
그 다음 이거는 선어감이고.
예, 선택감 얼마?
이거, 이거는 한 마리 오천 원씩.
한 마리 무조건 오천 원.
오징어.
무늬 오징어잖아.
예, 무조건 한 마리에 삼만 원. 처음, 올해 처음 나왔어요.
여러분, 이거 무늬 오징어입니다. 한 마리에?
삼만 원.
한 마리에 삼만 원.
어, 자연산 참돔 일 킬로그램대.
네.
이런 거 그냥 만 원씩, 키로에 만 원씩 드리고 있습니다.
아, 키로에 만 원.
들었어요.
감생이
이런 거 양식 뱅에돔은 이런 거 키로 이만 원.
키로에 이만 원.
예, 한 마리 오백 그램 됩니다.
예.
요거 양식 일, 일산 양식 참돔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넘어가는 거 키로 이만 원.
예, 참돔. 키로 이만 원. 네.
예, 심한지 일 킬로그램 중반짜리.
일 킬로그램 중반짜리.
이런 거는 이만 오천 원.
네.
뭐 양식 광어 삼 킬로그램, 완도 양식 광어 삼 킬로그램대, 삼 킬로그램 중반까지 있는 거 이만 칠천 원.
양식방어 이만 칠천 원.
요, 요거 양식 중국 양식 농어 이 킬로그램 가까이 나가는 거 키로 이만 원씩.
예.
요거 상태 좋습니다.
네.
이거 자연산 광어, 요거 작은 거부터 큰 거 있는데 다, 다 만 원씩.
자연산 광어. 예, 예, 얼마씩입니까?
다 키로 만 원씩.
키로에 만 원?
네, 한 키로 만 원.
킹크랩 레드예요. 레드 개근합니다. 자, 킹크랩 레드입니다. 구만 오천 원입니다. 아우, 고가네요. 줄 거야. 아, 그래, 나 어. 수고해. 어. 오늘 또 내가 오늘 또 최고가를 하는 거지. 구만 오천오백 원이 낙찰. 어, 우리 거야. 백오십 분 낙찰. 자, 이거 또 연해주 대게요. 연해주 대게인데 오늘 전어 냉동 공이육 대신 시월드였습니다. 예, 예.
연해주 대게고 일절치예요.
연해주 대게. 일절지
지금 삼만 원 초중반 정도 보시면 돼요.
삼만 원 초중반.
네.
가성비 최고네.
어, 네.
예, 그리고, 자, 자, 베르디.
베르디 거.
자, 베르디. 예.
베르디 거 일절치 지금 사만 천 원씩이에요.
일절지 사만 천 원.
사만 천 원. 네.
아유, 지금 잘하십니다. 그래도 이게 가성비로 판매하는 거. 안 그렇습니까? 요거 정품남 얼마예요?
지금 오늘 아까 사만 이천 원 나왔어요.
아?
그러면 소매가가 거의 오만 오천 원 정도 보시면 돼요.
오만 오천 원.
음.
오늘 경매가가 사만 육천 원 나왔다고?
사만 이천 원 나왔어요.
아, 그리고 요거 지금 현재 사장님이 만약 근무 가지고 계신다면 오만 오천 원 정도 받으셔야 되지?
맞아요. 아, 저는 딴 데보다 더 싸게 받아요.
네, 그렇죠. 아, 그러니까 조금 더 보면 뭐 한 일 정도 내려가겠지?
아, 삼천 원 정도?
삼천 원 정도.
오만 천 원, 이천 원.
예, 항상 그렇습니다. 요건 일절지인데 가격이
지금 사만 천 원씩.
사만 천 원.
저도 한 마리 사놓긴 했는데, 다리 절지.
어, 한 마리 사나, 사놓으셨네. 절지구나.
칠만 팔천 원.
칠만 구천 원. 오, 이거는 먼저 보는 사람입니다. 네, 자, 브라운입니다.
그럼 절지는 지금, 네, 사만 칠천 원씩.
아, 일절지? 예. 사만 칠천 원.
네,
이것도, 이것도 가성비 좋다. 이거 좋네. 어, 수입도 좋네, 이거 봐. 어우, 살 봐요. 오. 요거 뭐 한 일 킬로그램, 일 점 한, 아, 맞아.
일 점 사 정도 나와요.
일 점 사 정도 나오겠다. 그거 말고는, 그래, 뒤에, 뒤에.
네, 뒤에 거 다, 그렇게 다른, 다른 자리에 지금 보관, 보관한 있는데, 거기다 브라운밖에 없어요.
어, 다른 자리 있는데. 음, 그래요. 그럼 제가 오늘 뭐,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릴게요. 그 수도 비어도 판매하시는 거 다 하니까. 어.
오늘은 또 시세가 너무 많이 올랐고.
아, 그래요. 현장에 보니까 아까 킹크랩 그 레드가 구만 오천 원 하더라고요.
네. 네.
근데 오늘 제가 경매가를 보니까 워낙 적게 나왔고, 물량도 적게 나왔더라고.
맞아요.
적게 나왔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킹크랩이 뭐 구만 오천 원대인데도, 아우, 제가 보니까 뭐 아주 크게 건 아닙니다.
네.
보니까.
내일도 아니에요.
예, 그죠? 자, 그래서 내가 대시월도 뭐 깜짝 놀랐습니다. 수조가 이 정도로 비어진데, 내일은 아마 많이 갖다 놓으실 거죠? 이거 주말, 주말 또 있고 하니까.
내일은, 네.
네, 네.
네, 내일 많이.
어, 요거는 재고라서 이만 오천 원.
요건 재고에서 이만 오천 원.
네, 오늘 이거는 삼만 오천 원.
예.
씨알이 엄청 크고 좋죠?
예, 오늘, 요건 오늘 경매된 거.
네, 네, 제주도 거고요.
열 마리 이만 원. 그죠?
어, 씨알도 이 여자 손 보세요.
예. 아, 좋네, 진짜.
어, 씨알이 좋아요.
어, 그래. 그 다음에, 단세, 네, 단, 해, 해감새우.
자, 이거는 햇감새우 오늘 이 킬로그램짜리 예, 육만 오천 원.
그리고 이 킬로그램에, 맞죠? 요건 이 킬로그램에 육만 오천 원. 예, 좋습니다. 예.
자, 오늘 생물 참가자미고요.
네네.
예, 요거는 제주도 거고 삼만 오천 원. 자, 보리형 거 자연산 참가자미예요. 이거는 튀겨 먹고 지져 먹고 매운탕 끓여 먹고 미역국 끓여 먹고 쑥국 끓여 먹고. 요거는 삼만 오천 원.
금태는 삼만 오천 원.
횟감이에요. 청어, 횟감 청어. 이건 서비스 품목. 이건 만 오천 원이에요.
매,
자, 동해안 생물대고 이만 오천 원. 자, 이것도 알배기고 지금 먹는 철이고요.
예, 예.
쭈꾸미는 작을수록 단가가 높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너무 작은 거 비싸서 제가 그 다음 거를 샀어요.
아, 요건 몇 킬로 나가나?
이 킬로그램짜리예요.
예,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째서 올라온 거고.
예, 요거 다 산질 손질해서 왔다 이거지?
예, 요거는 여기 저기 뭐 시장에서 짠 거고.
아, 그렇습니까?
요거는 스무 마리, 열여섯 마리 다 단감점이 있어요.
예, 그네.
예, 소분해서 팔아. 열 마리.
예, 자, 아기.
아구 이만 원.
예. 자, 예, 제주 거.
이건 제주 거고요. 네, 제주 거는 오늘 뭐 이만 사천 원, 이만 삼천 원 그렇습니다.
네.
뭐 심하지. 심하지가 좀 싸게 나왔어요. 키로에 이만 원입니다.
아, 예, 예. 만 원.
이만 원.
아, 시마이지가 이만 원.
예, 이만 원이고, 예, 일 킬로그램 초반이고요.
요 일 킬로그램 조금 넘을 것 같다. 예, 예.
예.
예, 시마이지가 또, 시마이지도 저렴하네.
일 킬로그램, 요거 자연산.
자연산.
자연산 도미 이 킬로그램 초반 만 육천 원이에요.
네, 만, 만 육천 원.
예. 이, 예, 만 육천 원이고요.
자, 그리고, 와, 이건 뭐, 대돔이다.
이것도 자연산이에요.
대돔이, 예.
요거 자연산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예, 이만 이천 원.
이만 육천 원.
요거는 자바리 이거 좀 전에 찍은 건데, 요, 요거는 뭐 삼만 이천 원씩 그래 팔고 있어요.
예, 자바리, 예. 만 천 원.
이만 이천 원. 요 이 킬로그램 때문에.
예. 자, 돌돔.
요 돌도, 요거 일 킬로그램 정도 하고요. 요 킬로 팔만 원입니다.
예. 키로 팔만 원.
네네. 자연산 광어예요.
자연산 강원에, 와.
자연산 광어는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이렇게 지금 들어왔어요.
네, 키로에 만 팔천 원.
금방 들어왔어.
요거 숭어, 개숭어.
자, 숭어.
예, 보리 숭어고, 요게 이제 거대 숭어입니다.
예.
요거는 팔천 원.
예, 예. 예, 팔천 원. 이거, 이거 지금 이제 금방 납품하는 거예요. 자, 자연산 강어. 아, 농어.
예, 농어.
예.
요거 지금 농어가 일 킬로그램 후반 요게 만 팔천 원이고요.
응. 예.
이 킬로그램대가 이만 원이고요.
네.
요거 지금 요 완도 광어고요.
완, 완도 강어. 예.
완도 삼 킬로그램대 이만 칠천 원이에요.
예, 예. 이만 칠천 원. 얘는, 얘는 제, 일방, 일방.
요거는 일방이고요. 예, 만 육천 원.
일방은 지금 만 육천 원.
육, 칠 킬로그램.
육십 킬로그램.
참치가, 참치 유명 안 하죠? 참치는 안 하죠?
예.
아, 우리나라 참치 안 나니까.
아, 그, 예, 예, 예.
You know, it, it's, it's funny with uh, uh, even though we are on different sides of the planet, it's exactly the same.
어. 아, yes. 어. 아. 자, 여기 저 스- 스웨덴 계신 분들이에요. 지금 시찰하러 오셨습니다. 스웨덴 계신 분들.
주회장에서 셰프, 셰프들 여기가 궁금한 거야, 한국이.
어. 아, 예. 아. 아, 예, 예.
관광 오셨는데.
자, nice to meet you. 아, nice to meet you.
You from Korea?
예, 예, 예. 아, I am YouTuber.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예. 자. 오, 제빵. 제빵 즉석으로 잡습니다. 난리 났습니다. 난리. 어, 전부 제빵. 어우. 애기 부산이에요. 아. 부실이 좀 몇 킬로나 나가지고?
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 어, 부실이 얼마 받아? 오늘 만 삼천 원.
만 삼천 원.
네. 부실이 만 삼천 원. 요것도 마찬가지지?
예.
예, 그리고 또, 예.
심하지. 보통 삼만 원 나오는데 오늘 이만 원.
이만 원. 어우.
많이 사있어요. 자연산 동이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감성돔 자연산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저기 다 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이만 삼천 원.
자바리 능성어 이만 원, 이만 삼천 원. 광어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좀 자연산 광어잖아.
예.
예. 그리고 요 돌도다리.
돌도다리 만 원씩.
돌도다리 만 원씩. 오케이.
고양이.
네, 좋습니다. 여기가 대지수산이었습니다. 씨 팔 번 보경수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이거는 이제 저가자미라고 하는 건데요.
네.
여기 이제 씨알은 대, 중, 소를 봤을 때 대자로 보시면 돼요. 대자로 보시면 되고, 이제 이거는 여덟 마리, 여덟 마리 한 삼천칠백 원 머리로 해가지고요.
네. 여덟 마리. 네.
한 상자 삼만 원. 예, 오늘 가격이 많이 내렸습니다.
아, 그, 제, 예, 우럭.
우럭, 요 우럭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중 소자 했을 때 대자, 대자 해가지고 요거는 마리수가 요거는 열한 마리, 열한 마리, 요거는 한 상자에 오만 오천 원.
네. 열한 마리. 한 상자.
그거는 이제 저거예요. 보통 보면은 이제 저거 뭐야, 동태, 네, 러시아 거.
음, 음. 네, 동태. 러시아 동태.
이거 한 상자 이제 이거는 스물 마리, 스물 마리 칠만 원.
스무 마리에 골뱅이.
골뱅이. 어, 요거는 요것도 다마 큰 거예요. 요것도.
예, 예.
예, 요것도 이제 대자로 보시면 돼요. 어, 어, 대자로 보시면 되고, 요거는 보통 보면은 이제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대자로 보고 이 킬로그램. 예.
예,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요런 거는 이제 금액이 여기는 이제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네, 전어.
네.
전어 요거는 이제 구이용.
예, 구이용.
아직은 전어 같은 횟감 같은 건 이런 거는 이제 시즌이 아직 안 돌아왔기 때문에, 예, 요거는 이제 구이용으로 나왔는데, 요거는 둘, 넷, 여섯, 여덟, 열.
예, 예, 그렇죠. 음. 예.
열여덟 마리.
열여덟 마리에 만 팔천 원.
열여덟 마리. 예. 이게 만 팔천 원. 횟감.
예.
횟감인데, 그거는 열 마리예요.
예.
열 마리 해가지고, 그것도 가격도 저렴해요. 이만 오천 원. 이게 한 마리 이천오백 원이죠.
이만 오천 원. 아, 생선값이 보편적으로 많이 내렸네요.
지금은 청어.
네.
청어는 보통 보면 열네 마리. 예, 열네 마리에서 스무 마리 나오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오늘 이제 큰 거 대짜.
열네 마리에.
어, 스무 마리 해가지고 요거는 이만 원.
예.
예, 요거는 이제, 요거는 이제 작은 거래요.
아, 좀 씨알이 작은 거네. 예.
어, 요거는 중자로 보시면 돼요.
아, 네.
중자로. 소, 중, 대 했을 때 중자로 해가지고 요거는 열두 마리.
열, 열두 마리.
열두 마리 만 팔천 원.
알겠습니다.
아구는 요거는 이제 여기 지금 키로수에 적힌 게, 키로수.
예, 예.
요 키로수에다가 곱하기 오천 하시면 됩니다.
아, 보통 이십이 킬로그램. 어? 두 개, 요건 이십이 킬로그램 있고, 어, 이십사 킬로그램. 그, 그 약 이십이 킬로그램 대네, 그죠?
예, 예, 예.
예. 근데 곱하기 오천 원.
곱하기 오천 원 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예. 보통 보면은 작은 이렇게 한 마리 같은 문어도 보면은 키로 이만 오천 나가는데, 요건 오늘 가격도 저렴해요.
네네. 아,
어, 요런 거는 키로에 만 구천 원.
키로에 만 구천 원.
예, 예.
이거 총 구 점 팔 킬로그램 같은데?
그렇죠. 구 점 팔 킬로그램.
와, 가성비 최고다, 그지? 구 점 팔 킬로그램. 자, 대방문어입니다.
대강 문어 나온 거예요. 요거는 이제 요것도 보면은 이제 좀 있으면은 이제 나중에 유월달 들어가면은 금목 들어가면 이제 안 잡혀요.
아, 유월달에 금옥입니까?
유월달에 예, 예, 안 나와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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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죠? 유월달 들어가면 이제 안 나오기 때문에, 예, 이런 것도 키로에 육천 원 엄청 싸게 나온 거죠.
음. 아, 요 키로당 얼마?
육천 원.
육천 원.
요것도 이런 것도 좋아요.
예.
어. 요거 키로에 오천 원.
가격이 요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옵니다. 오 점 칠 킬로그램고, 요건 요도 사 점 이 킬로그램 나옵니다.
오 점 칠.
완도광어, 예.
여기는 지금 세 마리, 세 마리 그냥 몽땅 그냥 이만 원 드리고 있어요.
세 마리 몽땅 이만 원.
예.
한 마리. 자, 아기는, 예.
요거는 이제 두 마리.
아기. 열두 마리에, 열두 마리 구만 원.
아, 열두 마리 구만 원.
아, 요거는, 예.
병어예요, 병어. 요거는 사십삼 위.
사십삼 위에 삼십육만 원.
사십, 사십삼 위 삼십육만 원인데요.
예, 마리당, 이렇게, 머리당 팔천이백 원이라고 말씀하시네.
어.
맞, 맞을 것 같네. 맞죠?
예, 팔천이백 원.
예, 팔천 원.
백조기.
예.
요거는 대자.
네.
어, 대중소 했을 때 대자.
예, 가격은 스무 마리에 오, 네.
요거는 이제 스물 마리. 스물 상자, 요거는 한 상자에 몽땅 그냥 오만 원. 예, 팔미.
팔미.
팔미 사만 원.
네. 사만 원. 연자도.
예, 요거는 이제 연자돔이라고 해가지고 요거는 제주도 이거 귀한 거예요.
어, 예.
돔중에서 최고 맛있는 돔이 연자.
예, 그 맞습니다. 네.
요거는 마리수는 아니고요.
예.
요거는 그냥 상자로 해가지고 그냥 요거는 육만 원.
육만 원. 와, 이, 네.
가자미. 오늘은 요거는 가자미 키로에 나왔어요. 키로에 십삼 점 삼 킬로그램, 키로에 오천 원.
예.
참돔, 자연산.
예, 자연산 참돔입니다.
참돔, 예.
가격이요.
요거는 아홉 마리.
아홉 마리에,
요거는 이제 마리당 구천 원 머리 보시면 예.
아, 구천 원 머리. 음. 예.
예, 서른두 마리.
예.
요거는 이제 대중 소자를 봤을 때, 요거는 이제 중자를 보시면 되고요.
예. 네.
이제 대자 같은 경우가 열여덟 마리, 스물 마리 들어가 있는 거고, 예.
예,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마리당 천사백 원 머리. 엄청 저렴한 거죠.
천사백 원 머리.
예. 감사합니다. 오늘 주셔서 찾아서 감사해요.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몇번 이만 팔천 원.
이만 팔천 원.
사, 오 킬로그램.
사, 오 킬로그램대.
어, 말치.
수산시장에 서울, 예, 서울 수산만 있습니다. 말지치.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킬로당. 몇 마리 올라갈까요?
여섯 마리.
여섯 마리요. 자, 농성입니다. 농성 안 보여.
이거 삼만 육천 원.
농성어. 삼만 육천 원.
키로, 이 킬로그램대.
이 킬로그램대입니다. 예.
참고로
팔고등어. 예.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요거 뭐 키로 따면 안 될 것 같은데.
말이다.
마리당 만 오천 원.
예.
네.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네, 이만 삼천 원입니다. 예. 대왕자마리. 대왕자마리 삼만 삼천 원.
예.
네.
삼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 예, 삼 킬로그램입니다. 예. 이야, 두 마리 떴어.
완도가, 완도가 이만 칠천 원.
완두광어.
삼 킬로그램 이상.
이만 칠천 원.
삼 킬로그램 이상.
삼 킬로그램 이상. 예. 예, 좋습니다.
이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이 킬로그램대. 이만 오천 원이요. 네. 자, 요 농어입니다.
이만 천 원이요.
이만 천 원이요. 그럼 몇 킬로 담아요?
이 킬로그램 중반.
예, 이 킬로그램 중반입니다. 네. 좋습니다. 가방 좋다. 신, 예, 신화입니다.
와, 삼만 사천 원.
삼만 사천 원. 네. 겁니다.
잠깐만. 이만 구천 원.
예, 요게, 요게 터보.
이거, 예.
예, 맞죠, 그죠? 살감을 터보십니다.
예.
예. 아, 예, 예.
한두 마리.
얼마?
이만 원.
아, 감도다리 이만 원. 네, 좋습니다. 여기 얼마죠?
오천 원이요?
어, 개당 오천 원.
네, 말이다, 말이다.
예. 뭐?
미루가이, 미루가이.
두바이?
이만 원.
예.
공피, 국방조개라고 하는 거.
공피? 예, 예.
공피 만 이천 원.
만 이천 원.
가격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이거 다 키로, 키로당입니다.
키로당, 예.
예. 예. 예.
삼소라 만 오천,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깨뜨리 만 칠천 원.
예. 만 칠천 원. 예.
생화 만 이천 원.
예. 그건 아니야. 같은 생각이야?
그럼 모시 만 이천 원.
요 모시조개. 만 이천 원 모시조개.
바지락 육천 원.
이거.
문어 오늘 삼만 원.
오늘 키로당 삼만 원.
오늘 네.
어, 가격 삼만 원.
삼만 원. 해삼, 해삼 이건 이만 삼천 원.
이만 삼천 원. 키로에. 몇 마리 갈까?
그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정도. 오케이. 사이즈 멍게 얼마예요?
만 이천 원이요.
만 이천 원. 네, 여기가 서울수산입니다. 낮에도, 예, 낮에도 고백값으로 구매할 수 있는 서울수산이에요. 아, 디 팔 번.
모니터에 밑에
아, 그렇게 모니터하고 요 시계, 예, 밑입니다. 예, 오늘 시세 부탁하겠습니다. 자, 요 멍게 얼마 합니까?
멍게 팔천 원,
멍게 팔천 원. 자, 낙지는? 낙, 낙지. 요 몇, 요 몇 마리 들어갔지?
산낙지 국산 다섯 마리 삼만 오천 원,
다섯 마리에 삼만 오천 원. 예. 자, 그 다음에 해삼은?
해삼 이만 원,
해삼 이만 원. 꼴뚜기 만 삼천 원이고요.
꼴뚜기 만 삼천 원,
자, 요거는 이만 육천 원.
바지락살 이만 육천 원,
네.
만들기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미더덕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홍합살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사이.
미더덕이 만, 만 칠천 원. 네, 네. 네. 요거 좀 저렴, 더 저렴하나?
이게 여러 가지 해삼도 싸고 또 차이.
아, 요건, 요, 요건, 요건 이제 한 봉에 만 팔천 원이지. 아, 근데 이게 더 싱싱한 것 같다.
예.
맞죠?
이게 크면 비싸고, 예, 조그만하면 싸고.
음. 그만 비싸고. 아, 그래.
여섯 개
여수, 여수, 생물. 네, 얼마?
만 삼천 원, 만 팔천 원.
만 삼천 원. 요거는? 아, 이건 뭐, 홍해삼이에요?
제주도 홍해삼
네. 여러분들 이거 홍해삼입니다. 아, 진짜 색깔이 확 틀리네, 그죠? 제가 놨어요. 그래, 일 킬로그램 정도 되겠네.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일 킬로그램에 얼마예요, 이거는?
똑같아요.
어?
새벽에 만 팔천 원.
예, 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 그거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저건 만 원 칠천 원.
예, 요건 만 오천 원짜리. 요게 그 시계 따지면 좀 약간, 약간 좀 색깔이 그래서 그렇지, 그지? 나이 먹은 거지. 예.
이건 칠천 원.
요건 칠천 원입니다. 이건 칠천 원, 만 원. 예, 그 다음에 요거요.
그 골뱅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입니다. 골뱅이는.
쭈꾸미 이만 원.
예. 이만 원입니다. 요거, 요거 이 킬로그램 정도 가는가요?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삼만 원.
이 킬로그램. 예. 낙지 삼만 원입니다. 자, 요쪽에는 얼마예요?
이게 구만 원짜리 반절로 놀아놓은 거.
아, 구만 원짜리 반절로 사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 오 킬로그램. 백합이요.
백합. 예, 백합 조개입니다. 뒤에도 저 함덕에 가도 물건이 많은데 오늘은 진양껏 촬영해서 보내드립니다. 요번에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은 쉽니다. 예, 오셔가지고 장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시 이십 분이에요. 어, 오늘은 좀 손님이 목요일에서 그런지 손님이 좀 그렇네요. 자, 여러분들 여기도 뭐 다 많네. 아, 이십 미터가 만 육천 원.
네, 세 개 낙찰했습니다. 자, 여기 동양물산 들어가겠습니다. 이 서, 서너 백육십육 번 동양물산입니다. 아우, 좋네요. 이거 몇 미짜리입니까?
이거 열세 마리짜리.
십삼 미짜리.
네.
가격은 어때요?
지금 오늘 삼만 원일 것 같아요. 아직, 아직까지는 오빠가 가격을 안 정했어요.
삼만 원. 어. 아, 그래요?
네. 예, 열두 마리짜리인데요.
어, 몇 대? 예.
이거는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열두 마리짜리입니다, 요게. 자, 자, 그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거는 열다섯, 열여섯 마리 정도 나오는데요.
네네.
이거는 이만 팔천 원이에요.
이만 팔천 원입니다.
이거는 열일곱 마리 정도 나오는데요.
예, 열일곱 마리고요.
이거는 이만 사천 원이에요.
이만 사천 원.
네.
네. 좋습니다. 요건 씨알이 작은 건가? 요것도?
이것도 스물 마리 정도 나오거든요.
예, 예, 요거 스무 마리 나온답니다.
스물 마리 정도 나오는데 이것도 이만 사천 원이에요.
이만 사천 원이에요.
네.
예, 요거는,
이거는 열한 마리짜리인데요.
예, 예, 열한 마리짜리인데,
네. 이거는 삼만 이천 원이에요.
삼만 이천 원.
네. 아마 지금 제일 큰 게 이걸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지금 가서는 이게 제일 큰 거예요.
아, 그렇습니까?
여덟, 아홉 마리 나오고.
예.
아홉 마리 정도 나오는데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네.
근데 전복은 뭐, 이게 가격 변화가 크진 않죠, 그죠?
큰 변화는 없어요.
예, 큰 변화도 없고.
완전히 이제 좀 날씨가 더워지면은 조금 싸질 것 같긴 한데 지금 아직까지는 막 그냥 일, 이천 원씩만 내리는 정도?
예, 예. 네. 음. 예, 예. 그래서 제가 동양물산인데, 낮에 와서 구매하셔도 됩니다. 구매하시고, 저기, 몇 시까지 하시더라, 전번에 이렇게 새벽부터 시작해서 아침에 몇 시까지 했지?
저희 아홉 시 반까지.
예, 아홉 시 반에 종료합니다. 그리고 오늘 바로 경매받아서 나온 겁니다. 아직까지 가격이 산정 안 됐습니다. 백육십육 번 동양물산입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이 층 올라가서 와이티 유통. 예, 참치가 이렇게 소분을 해주셨어요. 참치 블록 부위별로 판매합니다. 부위별로 판매하시고, 몸통살입니다. 그 몸통살, 에, 이백삼십 그램이에요. 만 오천 원대 합니다. 예, 속살입니다. 속살 이백십이 그램에 만 이천칠백이십 원. 예, 넷이 칠천 원. 칠천 원이고요. 예, 예, 오타다키가 원 이만 원짜리입니다. 이만 원. 육천 원입니다. 어, 눈다랑어 스테이크예요. 만 칠천 원입니다. 다랑어, 참다랑어 몸통살 삼만 천팔백 원입니다. 미가 만 칠천 원, 산미가 오만 원, 산미가 오만 원. 음. 예, 요거는 고타루 이까 이만 칠천 원이에요. 고타루 이까. 오징어, 오징어 아주 새끼 오징어입니다. 노량진 수산시장 시세 촬영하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